저희는 단 한 번도 이렇게 걸으면서 브이로그를 찍어본 적이 없답니다. 왜냐면 곰살님은 얼굴 공개를 못하기 때문이죠. 그런데 <laughs> 오늘 곰살님은 얼굴 공개가 가능할 것 같은데요? 볼까요? <laughs> 자기 나 너무 웃겨!
공개를 한 것도 아니고, 아이고야.
<laughs> 또 그 와중에 넘어질 뻔했어.
그 와중에 몸개그도 살짝. 이게 정말 프로니까.
그러니까. <laughs> 아니, 이거 너무 <laughs> 지금 웃긴데요. 이게 해가 너무 뜨거워서 저희가 선글라스를 끼고 다닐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마스크를 다 덮고 있으니까 이게 약간 병원에서 막 수술 끝나고 나온 사람들 같기도 하고.
아, 그렇네.
그치?
맞아요. 심지어 이 마스크도 의료용 마스크여가지고 더 그런 것 같아. 엄청 다 가리고 있어.
그치? 내가 저쪽 올라가서 자기를 보고 싶어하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찍어줄게.
좋아요.
<laughs> 아, 너무 웃긴다. 과연 이 영상을 올릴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이제 억새풀이 있으니까 억새풀에서 또 찍을게요.
아, 좋다.
너무 좋다. <laughs> 아, 나 자기 볼 때마다 너무 웃겨. <laughs> 약간 무슨 캐릭터 같아.
그 할로우맨 같지 않아? 그 투명인간인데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그 붕대 감고 선글라스 끼는 애 있었잖아.
나도 그거 생각했어. 맞아, 맞아.
영화 할로우맨.
아, 정말 너무 웃겨.
날씨가 너무 좋은데 정말 다 가리고 있어. 하하.